두 번째 혁신 기술은 무엇일지? 기술자를 찾아간 곳은 따사로운 햇볕이 내리쬐는 남산공원. 과연 이곳에선 어떤 기술이 기다리고 있을지. 이때 봄볕을 즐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기술자 발견!
근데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저희 기술을 테스트하려고 왔습니다.
기술을 어떻게 테스트해요?
저희 기술을 테스트하려면은 터널 안으로 가셔야 합니다.
기술을 테스트하겠다며 다짜고짜 차에 올라타는 기술자. 그런데 차 안에 웬 요상한 장비가 설치돼 있다. 이게 뭐람?
여기 지금 외부라서 지피에스 신호가 보이는 겁니다.
오, 저게 지피에스 신호예요?
네, 맞습니다.
원활하게 수신되는 지피에스 신호. 하지만 터널로 들어가면 얘기가 달라진다고.
여기 잘 보세요. 화살표하고 여기 있는 부분들.
차량이 터널 안으로 진입하자. 어? 눈에 띄게 감소하는 지피에스 수신율.
지피에스가 다 사라졌습니다.
지피에스 수신이 끊김과 동시에 내비게이션 또한 갑자기 위치를 잃지 못하고 길을 헤매기 시작. 터널이나 지하도로 등에서는 위성 신호 수신이 불가하기 때문인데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들어가 볼 차례.
네, 지금 이제 설치된 터널로 들어가겠습니다.
음? 뭐가 설치됐다는 건지? 일단 이번에도 상황을 지켜보는데 그런데 아까와는 달리 끊어지지 않는 지피에스. 게다가 내비게이션 또한 방향을 잃지 않고 제대로 나아간다.
신호가 이렇게 살아있는 거예요?
내부에 저희 기술로 만든 그 방사기가 있어서 그 방사기에서 인공위성 신호를 계속해서 방사해 주는 겁니다.
터널 내에 설치된 지피에스 송수신기 때문이라고. 자세한 이야기를 듣기 위해 기술자의 연구실로 향한 제작진. 대체 어떤 원리인 걸까? 안으로 들어가자 회의 중인 팀원들이 보이는데 이때 독특해 보이는 물체 발견!
어, 이 안테나는 저희 장비로 인해서 송신되는 안테나고요. 남산에 실제 설치되어 있는 안테나입니다.
바로 이 안테나 덕에 터널 내에서도 지피에스 신호가 끊기지 않았던 거라고.
차량용 내비게이션인데요. 현재 실내기 때문에 다른 곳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올바른 장소로 신호를 한번 쏴보겠습니다. 한번 쏴주세요. 예.
예, 눌렀습니다.
곧바로 정확하게 측정되는 현재 위치.
여기 있는 장비가 어, 저희 단말기로서 미니 인공위성입니다. 현재 위치 정보를 계산해서 인공위성이 만약 여기 있다면 어떤 신호를 쏠 것인가 라고 해서 이 신호를 방사하게 되는 것이죠.
위성 신호 수신이 불가했던 일반 터널 내에 데이터 전송 기술을 이용해 가상 지피에스 신호를 생성하는 원리란다. 하지만 개발하기까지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고.
지피에스 신호를 만드는 것 자체도 인공위성을 띄워야 되고 이런 굉장한 많은 노력이 필요한데, 저희는 여기 집적된 회로와 에스디알, 뭐 알에프 정보들을 이용해서 대부분의 그 모듈을 소프트웨어 시켰습니다.
터널뿐 아니라 다양한 곳에서 활용 가능해 기대가 크다는데, 이 놀라운 기술은 모두 현장에서 직접 문제점을 찾아가며 여러 도전 끝에 얻은 노력의 산물이란다.
앞으로 서울기술연구원은 복합적이고 다양한 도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시정의 전 분야에 걸쳐 필요한 기술 정책과 기술을 개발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민간의 좋은 기술들이 사장되지 않도록 테스트 베드와 실증 비용을 제공하는 징검다리 역할을 수행해 나갈 것입니다.
앞으로도 서울 시민의 안전과 삶의 질 향상에 이바지하겠다는 기술자들. 이들이 있어 우리의 일상이 한 걸음 더 편해졌습니다.